첫 번째, 단순 신고가 아닌 절세 전략을 짜는 세무사 찾기. 일반 세무사는 단순 신고 업무만 합니다. 하지만 좋은 세무사는 합법적인 절세 전략을 설계, 불필요한 세금 낭비를 줄이는 역할. 예를 들어 법인사업자는 급여, 배당, 가지급금 정리를 통해 세금을 절감할 수 있음. 개인사업자는 부가세 신고, 최적화, 비용 인정 범위 확대를 활용할 수 있음. 임대사업자는 절세 가능한 법인 전환을 고려할 수 있음. 이런 맞춤형 절세 전략을 제안할 수 있는 세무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관 세무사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전관 국세청 출신 세무사는 세무조사 대응력이 뛰어나지만 일반 사업자에게 필수는 아님. 전관 출신 세무사 선택 기준. 세무조사 리스크가 높은 사업자, 전관 세무사 고려. 일반적인 절세 또는 컨설팅이 필요한 사업자, 경험 많은 절세 전문가가 더 유리. 전관보다는 절세 전략을 실제로 짜줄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함.